자, 메가커피, 메가커피 좋아하는 사람
저는
학생 이 읽어보세요.
자영업 삼 메가커피 팔십만 이십오 톤 기 오천
학생 일이 읽어.
이 점 오 천, 일 점 오 천, 월세 이백오십, 인건비 칠백, 전기 사십, 카드 수수료 십일만, 세무비용, 모, 보험, 전화 삼백칠십이만.
네, 여러분이 좋아하는 메가커피입니다. 똑같은 겁니다. 식당도 할 수 있고 치킨집도 할 수 있지만은 여러분은 커피가 그나마 좀 어울리죠. 실제로 커피숍을 가면 여자들이 많이 일하시죠. 왜 여자들이 많이 일하는 것 같아요, 커피숍을?
안 힘들어서.
남자보다는. 예, 맞아요. 안 힘들어서 그런 겁니다. 편해서 상대적으로. 예. 치킨집도 엄청 힘들거든요. 기름이 하나 이십 킬로그램예요. 그거 들, 들고 가서 옮겨야 되거든요. 치킨도 엄청 무겁고. 커피가 또 감수성 여자들이 많이 먹기도 하고, 그래서 여자들이 또 섬세하니까 커피숍을 많이 해요. 가장 대표적인 브랜드가 메가커피입니다. 우리 동네도 메가커피 있죠.
네.
여기가 지금 저도 이제 최근에 안, 안, 최근에 뜬 내용인데 하루에 팔십만 원 정도를 매출 올린대요. 팔십만 원이면은 계산해 보면은 이천 원짜리 커피를 이천 원이죠. 여러분 사 먹는 게.
아, 그건 너무 싼데.
아니, 그러니까 삼천 원 칩시다. 그럼 삼천 원. 아, 사천 원, 사천 원, 사천 원.
아니, 삼천 원도 싸.
사천 원짜리 열 개 팔면 사만 원이죠. 열 개 사만 원.
네.
백 개 팔면은 사십만 원이죠. 이백 개 팔면은 팔십만 원이네요. 그러니까 하루에 이백 잔 정도를 파는 거예요. 대략적으로 커피, 여기 메가커피가. 이백 잔 팔릴 것 같아요, 여러분. 이게.
아니요.
전 팔릴 것 같아요. 저기 아침부터 하던데. 아침, 점심, 저녁 팔면 이백 잔 팔 것 같아요. 예. 이백 잔을 팔았어. 근데 삼십 일 전에 똑같이 일했어요. 그러면은 한 달에 이천오백만 원을 벌 수 있습니다. 근데 커피는 식당과 다르게 원가가 되게 싸요. 그러니까 막 사천 원짜리 음식을 사 먹으면은 식당은 이천 원 정도 원가인데 얘는 이천 원도 안 돼, 천 원밖에 안 해, 내가 볼 때는. 어, 싸. 그래서 원가가 싸가지고 천만 원만 빼고 대충 여기도 차-, 가맹점이니까 가맹점도 돈을 주겠죠. 메가커피 브랜드니까. 이게 똑같아요. 메가커피라는 본사에서 돈 받고 치킨처럼 해주는 겁니다. 그래서 돈 버는 건 메가커피 본사입니다. 메가커피 하는 사람들은 별로 돈 버는 사람 없어요. 있겠지만은. 그래서 좀 비싸게 한다 치더라도 천오백만 원이 남아요. 큰 돈이 남죠. 뭐 식당, 치킨집 다 이것도 메가커피도 한 일억 들어요. 저도 차리려면 제가, 제가 잘 모르겠지만은 일억을 투자해서 내 퇴직금 받고, 혹은 여러분이 일억을 벌려면 십 년 동안 아르바이트 했어요. 스무 살 때 대학 안 가고 사람 서른 살까지 십 년 아르바이트 해서 일억을 딱 모았어. 십 년 고생해서. 그럼 메가커피 차릴 수 있는 사장님 되는 겁니다. 서른 살에.
음.
어, 사장 됐어요. 축하하고. 그래서 했다고 했을 때 천오백이 남고 월세 이백만 원 또 내겠죠. 그리고 인건비. 메가커피는 직원들 있잖아요. 아르바이트생들. 그쵸?
네.
아르바이트생도 그 친구들 아침 여덟, 여덟 시부터 저녁 열두 시까지 돌리려면은 두 명 써야 되고, 주말까지 하면은 인건비 한 칠백만 원 나오고 할 거예요, 진짜로. 예. 그러면은 월세에다가 인건 사람하고 전기료에다가 카드 수수료, 카드 결제하면 수수료가 먹습니다. 수수료를 다 그 물건 파는 사람이 부담하는 거예요. 한 보통 이 퍼센트 정도 할 겁니다. 예.
하고 사업자니까 세무사 세금 처리해야 되고 보험, 보험금, 화재보험 들어야 되고 전기, 인터넷 전화, 홍보 전화 했을 때 삼백칠십이만 원이 남는데요. 자, 여러분이 스무 살에 아르바이트해서 십 년 동안 일해서 일억을 모아서 메가커피 창, 창업해서 한 달 내내 삼십 일 동안 일하면은 삼백칠십이만 원을 버는 겁니다. 예, 근데 문제는 삼백칠십이만 원을 그래 좋다, 이거라도 벌면 좋다 해서 십 년, 이십 년 하면 좋은데 또 옆에 커피숍이 생기죠. 컴포즈 커피가 생기고 매머드 커피가 생기고 스타벅스가 생깁니다. 늘 하루하루 경쟁입니다. 그래서 밀리면은 지는 겁니다. 그럼 집에서 망하면 어떻게 됩니까? 망하면 어떻게 돼요, 여러분? 커피숍 하다 망했어. 그럼 어떻게 됩니까?
파.
예? 여러분이 일억을 메가커피한테 회사했는데 아마 일억 돈은 날아가는 거예요. 못 받을걸요, 아마? 그냥 폐업하면은 다시 주는 거 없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일억 돈 버는 거 십 년 버는 거 다 날아가고, 그리고 또 폐업하려면 공짜로 안 돼. 세금은 또 내야 돼, 무조건. 세금 내고 혹시 문제 생기면 그 보상해줘야 되고, 물론 문제 안, 안 생기겠지만은 사람 다치면 보상해줘야 되고, 십 년 인생 날아가고 돈 버는 것도 없고 서른다섯 살 오 년 동안 또 빽빠지 고생했는데 남는 게 아무것도 없다. 답답하죠. 이 사람들 어떻게 되겠어요? 뭐 결혼을 하겠습니까? 결혼 못하죠, 당연히. 결혼도 못하고 다른 데 취업하려고 했는데 서른다섯 살 먹고 할 줄 아는 것도 없는데 취업도 안 되죠. 남자는 그래서 노가다 일용직 합니다. 예, 건설 현장 가서 일하고, 그것도 제대로 몸이라도 건강하고 멀쩡한 사람이 그걸 하지, 힘든 일 하기 못하는 사람은 일용직도 못해요. 어딘가 사라지겠죠. 그러면은 우리가 모르는 곳으로 사라지는 거고, 여자 같은 경우는 뭐 알바했으니까 다시 알바할 수도 있고, 보통 이제 뭐 시집 가기도 하고 결혼하기도 하고, 여자는 또 결혼하려면 할 수 있으니까 남자에 비해서는 그렇게 사라지는 거예요. 어, 날마다 경쟁하는 거예요, 이 사람들도. 저도 회사 생활하면서 물론 경쟁하고 힘들다 하지만은 이런 사람들은 바로 옆에 가게가 생기고 바로 옆에 뭐가 생기면은 하루하루 스트레스를 받으며 살아가는 겁니다. 이해됐어요?
네.
자, 정리하면은 제가 그 다음 시간에 또 설명을 하겠지만은, 물론 회사 생활하고 한다고 해도 그렇게 좋은 건 없어요, 미래가. 그러나 그렇게 안 했을 때는 제가 볼 때 조금 더 치열하고 어려운 세상이 펼쳐진다, 여러분 앞에. 네, 수업 마칠게요.